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와, 에바.
또 간다.
와, 이게 첫 화약통이 안 맞아서 이렇게 돼? 고도 뒤틀렸다 이거.
화약맛 좀 봐라. 금화를 내놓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 쓰레기 같은 놈.
그냥 뺐으면 살았을 것 같기도 하고.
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참이다. 화약통이다.
이기죠. 야, 이게 아무리 사스택 이렐리아여도 덤블조끼 나온 갱플인데 근데 질 뻔한 게 레전드긴 하네. 모데카이저요? 저도 힘들어요. 빡세. 빡센 게 맞고요.
금화를 내놓아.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. 또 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육 렙이 딱 찍혔다. 이거 되지 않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.
나이스.
당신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원래 갱플 대 이렐이 일, 이 킬 갱플이 먹어도 계속 사 스택 유지하면서 이렐이 싸우면 갱플이 원래 져야 되는데 이게 덤블조끼가 사기란 말이야, 라인전에서.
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 벌어지네.
뭔가 박을 것 같은데 이 녀석?
금화를 내놓아. 쓰레기 같은 놈.
안녕하세요.
벌어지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 진짜 덤블조끼 개사기네.
적을 당했습니다.
얘가 궁을 못 맞추긴 했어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약통이다.
야, 얘를 내려갔다. 엥? 여보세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 이렐 형 내려가면 어쩔 건데. 형은 몸이 가고 나는 궁이 가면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노력은 인정해주지.
도저히 막을 수 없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너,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약맛 좀 봐라.
더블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
바본가 봐.
불타고 내가
덤불조끼 있는데 왜 샀냐. 덤불조끼 팔자. 어차피 이렐이 후반에는 한타 때 저를 안 때릴 수도 있어서 어차피 팔긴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너무 일찍 팔게 됐네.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치감칼을 샀네.
더럽소. 화약맛 좀 봐라. 평화를 내놓아 곧
적을 처치했습니다.
효과 만점이고 쓰레기 같은 놈.
더블 킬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음은 날 반기지 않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화약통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이 판 덤불조끼로 꿀 잘 빨았다.
그렇지.
노력은 인정해주지. 적을 처
와우. 와.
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.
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와, 돈이 너무 많은데 이거 큰일 났다.
계속된다.
어, 이십구 분에 풀템이 나와버렸는데.
내가 돌아왔다.
전장의
안녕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나마 이런 건 백번
나이스 샷. 아, 근데 요즘 진짜 금화첼 게임 좀 자주 하면서 이런 판 나오기 좀 흔치 않은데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흥했네요.
가차없이 처단하마.
이 영광을 이제 좀, 예, 그 덤불조끼에게 바치면서 좋았다는 거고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화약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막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부캐 천점 복구하면서 <laughs> 아, 만기퇴소 투첼 간다. 명예 네 개, 그렇지.
화약 맛 좀 봐라.
하나좀 좀 늦게 깔았고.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 쓰레기 같은 놈. 타올라라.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타올라라. 발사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아, 근데 요즘 이거 많이 하네. 날목 빌드. 이게 근데 진짜 세거든요. 이게 일, 이, 삼 렙 구간이 너무 세가지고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 타올라라. 안전이 제일이지.
아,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
와드를 병신같이 깔아버렸어. 이거 큐더블유 쓰면서 딜교하면은 빡세서 그냥 사리자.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피오라가 이렇게 하고 집을 가도 씨에스 두 마리밖에 안 놓치네?
버러지들. 또 간다. 실명으로 고이 보내드리지.
피오라 형 그렇게 만족한 듯한 그거 해봤자 나는 미니언 먹으려고 쓴겨.
학살은 계속될
방금 응수로 잘 막았다고 기분 좋은 거 같은데 나 미니언 먹을 생각이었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효과 만점이군.
와우.
버러지들. 금화를 내놓아.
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. 발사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형. 근데 방금 딱 계산 좋았죠. 그러니까 Q 응수로 막더라도 이게 유성 딜이 들어가거든?
천천히
거기다가 이제 궁 떨궈가지고 정확하게.
모조리 불살라주지.
피오라가 미는 라인이니까 이걸 없애놓는 게 좋겠고.
벌어지네. 금화를 내놓아 난도질을 해주마. 쓰레기 같은 놈.
개발라 조심이죠. 이렇게 하면은 피오라가 이제 그 꿀열매를 못 먹어가지고 집을 갔다 와야 되거든?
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제가 게이득을 보는 구조라는 거고.
벌어지네.
집을 안 가? 안 가면 더 불편해질 텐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금화를 내놓아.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.
응수할 줄 알았죠? 아, 아깝다. 이게 표식 맞으면은 방금 킬이 안 들어와서 피흡 때문에 표식 안 주고 Q로 정리하려고 그랬는데 조금 아깝다. 피오라는 이 웨이브를 버리기 좀 그럴 텐데.
다시 태어났다.
집을 갔네요 그냥.
학살.
이득 많이 봤다 이러면.
화약통이다. 빌지워터에서는 이게 바로 차비다. 쓰레기 같은 놈.
아, 좀 아깝다. 아, 이게 죽어?
적 더블 킬.
죽음이 날 반기지 않도록. 또 간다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 이제 포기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너무 하순데 피오라 형? 나이스 트런들 덕분에 살았다 야.
효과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
와, 이거 죽어버렸네? 레전드. 궁도 못 썼네? 근데 방금 피오라가 플래시 써서 표식 까는 거 성공했으면 좀 위험할 뻔했다.
돌아오마.
어, 아니 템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도 이거 질 뻔했네. 아, 근데 이 집공 점화 피오라가 쇼부가 너무 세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게 갱플이 앵간하면은 솔킬 따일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아 지금 보니까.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금화를 내놓아. 숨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.
쓰레기 같은 놈.
에? 하역성 뺏겨서 조질 뻔했네 이거.
내 사전에 인적 즐겨라.
아니 근데 이 사람 프로인데 왜 이렇게 쇼부충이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타올라라. 금화 고탄 세례를 받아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형 살려주면 안 될까?
화약 맛 좀 봐라.
아 이게 슬로우가 묻어? 에바.
I'm alone, I'm a broken home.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. I'm letting.